스트레칭 체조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 동작. 왼손 앞으로 오른손으로 잡아 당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오른손 앞으로 왼손으로 잡아 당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2번 동작. 가슴 앞에 깍지. 앞으로 뻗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가슴 앞에 깍지 바로 3번 동작 양손 어리 왼손으로 오른쪽 귀 잡아 눌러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팔 내려 왼손 어리 오른손으로 왼쪽 귀 잡아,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팔 내려 오른손 어리, 바로. 4번 동작, 손머리 위 깍지, 머리 위로 쭉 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팔 옆으로 내리며 바로 5번 동작 왼팔 머리 뒤로 넘겨 오른손으로 잡아 눌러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오른팔 머리 뒤로 넘겨 왼손으로 잡아 눌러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6번 동작 오른팔 앞으로 뻗어 왼팔로 감아, 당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왼팔 앞으로 뻗어, 오른손으로 감아, 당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7번 동작. 가슴 앞에 깍지. 앞으로 쭉 펴. 왼쪽으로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원위치, 오른쪽으로 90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앞으로 원위치, 바로. 8번 동작, 몸 뒤에 깍지, 무릎 약간 구부리고, 깍지 위로 올려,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천천히 내려 무릎 펴고 바로 9번 동작 몸 뒤에 깍지 상체 90도 숙여 깍지 위로 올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천천히 내려, 상체 일으켜, 바로. 10번 동작, 머리 위에 깍지, 머리 위로 쭉 펴, 왼쪽으로 기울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세워, 오른쪽으로 기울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세워, 팔 옆으로 내리며, 바로 11번 동작, 왼쪽 무릎 올려잡아, 잡아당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오른 무릎 올려잡아, 잡아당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12번 동작. 왼발 뒤로 잡아. 오른손 같이 잡아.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오른발 뒤로 잡아, 왼손 같이 잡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13번 동작, 왼발 넓게, 왼쪽으로 90도 틀어 두손 들어 상체 숙여 손바닥에 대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들어 반대로 돌아 상체 숙여 손바닥에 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들어 왼쪽으로 90도 들어 팔 옆으로 벌려 내려 왼발 바로 14번 동작 왼발 당겨 발 모아 두손 옆으로 들어. 상체 숙여 손바닥에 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세워. 팔 옆으로 벌려 내려. 왼발 벌리며 바로. 15번 동작. 왼발 넓게. 가슴 앞깍지 상체 숙이며 앞으로 좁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상체 들며 깍지 가슴에, 깍지 풀며 다리 당겨 바로. 16번 동작, 왼발 넓게, 양팔 무릎에 대고 구부려 왼쪽 어깨 앞으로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풀고 앞에 봐 오른쪽 어깨 앞으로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깨 풀어 앞에 봐. 일어서며 바로. 17번 동작. 왼발 넓게. 왼쪽으로 앉으며 손바닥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8, 9, 10. 오른쪽으로 앉으며 손바닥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 왼쪽 발 당겨 발 모아, 일어서, 왼발 벌려 바로. 18번 동작 왼발 넓게 왼쪽으로 90도 틀어 무릎 구부리며 팔기에 붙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팔 내리며 무릎 펴 반대로 돌아 무릎 구부리며 팔기에 붙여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팔 내리며 무릎 펴 왼쪽으로 90도 들어 왼발 당겨 바로 19번 동작 왼쪽 발 모으며 손 허리 왼발 내밀어 발끝 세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왼발 뒤로에 발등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바로, 오른발 내밀어 발끝 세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른발 뒤로에 발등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손 내리고 바로 왼발 벌려 바로 20번 동작. 왼발 모으며 손 허리, 왼발목 밖으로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으로 눌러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 바로 오른 발목 밖으로 눌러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안쪽으로 눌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손 내리고 바로 왼발 벌려 바로.